スククールオブロックさあ毎月1週目のこの時間はスクール・オブ・ロックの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セブンティーンのジョンハン先生が登場、うん、待ってました1週目担当ということで今月は今日から8月4日木曜日までの4日間この時間に毎日授業があります今夜はジョンハン先生が掲示板の書き込みを、うん、紹介していくそうですセブンティーックス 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네, 매월 첫째 주이 시간은 스크로브록 인터내셔널 클래스입니다. 세븐틴 로쿠스 세븐틴 정한입니다. 세토노미나상, 고방와 마이츠키 이슈메노코노지칸와 스크로브록크노 인터내셔널 클래스데스. 세븐틴 로쿠스 세븐틴 정한데스. 아, 세토노미나상, 이카게치부리됐스네강기되시다까 진짜 오랜만이네요. 선생과 혼돈이 이소가시겠다는데스래도대모 괭기대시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다들 괜찮았겠죠? 다 광기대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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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기시다 광기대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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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기

準備고고一し懸命準備もしていますし本しにこの時間し待ってまもしたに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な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ないといも 、네、 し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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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すもしもしもしもしぶりも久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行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 라디오네이무 하나미키 오오하나미키짱 반가워요 아이 뜨우레시데 시바켄 라디오네이무 리아야 리아야 반가워요 아이 뜨우레시요 히로시마켄 라디오네이무 무야 무야 하이 좋습니다 이디스네 슈세키 오늘도 결석은 없네요 케이모 결석은 없이 드네 그럼 休息レッスンに,にスープを始めたら今日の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ではセブンティンロックス掲示板の書き込みをチェックしていきます 어, 우리 게시판에 얼마나 많은 글들이 올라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게시판이 どん 많이たくさんの書き込みがあるか見てみたいと思います. 직원선생님, 일본어로 요메루요니してもらいました. 어, 일본어로 제가 이거 읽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직원, 학교 직원분들께서 열심히 도와주셨습니다. 日本語でこれを読いけないので学校もし 일본어로 소개ます 아 일본어로 또 하려니까 긴장이 되는데요 제가 열심히 ]でも一生懸命. 최대한 안 틀리고 아, 긴장 조금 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할게요! 아오모리 켄 17살 여자 라디오 네 이름 미칸 천사의 보석받고 おーね、賀へ補細かみかん天使の宝石箱ねえねいいですねあみかん天使の宝石箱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長安先生が担当だと分かった時き嬉しすぎてスマホを投げてしまいましたかんじゃぼれったわね投げちゃったそうですねいつも勉強のモチベーション通して聞いています 정한 선생의 한국 국어 토일본어가 맞아 때 이로노 가와이스기마스. 아 좋습니다. 이 그래도 끝까지 읽었어요. 네. 요 일단. 너무 좋아서 핸드폰을 던져 버렸다고 하는데. 시때 스마폰 을しまいま는데 그러다 핸드폰 망가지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스마폰이 고면이니까요 핸드폰 던지지 마시고.

これから長安先生の授業を受けれるって思ったらすごく嬉しい。ディオンゴ本当に上手でびっくりしたし、一週懸命お話ししてくれて嬉しい方、ラゴトエギルヘジュ습니다というとでしたね。 학생 여러분들이 좋아할 수 있게끔 제가 일본어 공부더 열심히 하도록하겠습니다 세터나 가 여러분들의 규례를 보고, 모터모터, 니원고는 벤교시오케, 매시타이터, と i m a 계속 기쁘게 해드릴게요더터 여러분들의 규례를 보고, 하니아니에자, 마타카키콘데네. 자, 측이키마스. 호카이도, 주요원사이, 온나노코, 아지오네이문은, 어, 미즈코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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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ここ가 내개네요 네. 몇주까 네. <laughs> 좋아요. 읽겠습니다. 세븐틴을 스키니났다 키카케. 세븐틴 때 일본인 멤버가 있나이나카. 일본의 활동도 일본어 공부도とっても頑張っているから そこに惹かれました.이 점에 반했다고 합니다. 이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멤버들한테 말해서 일본 활동 더 열심히 할수 있게 일본어 공부도 더 열심히 할수 있게 꼭 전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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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어 공부도 더 열심히 게꼭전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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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도 더 열심히 게꼭 전하겠습니다. 일본어 공부도 더 열심히 할수 있게 꼭 전하겠습니다. 17살 여자の子죠. 라지오네무 정한 선생님의 새 토이치고. 저의 첫 번째 학생이에요. 네. 첫 번째 학생 반갑습니다. 고는 1人目の生徒さんですね. 嬉しいで 일본어를 話してく 일본 활동을 해정 선생님이 감사 これからもずっとセブチットカラットが一緒にいれますように私たちドームで必ず会いましょう。というメッセージコインでした。 어, 멋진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멋진 어, 어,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있으니해노력주해주시고좋으해주셨으면좋겠습니다요 멋진 어, 여 모습 주모여요 학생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제첫 번째 학생분. 우리 꼭 우리 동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동에서 만나요. 꼭나 아, 서로서로 즐겨 시우려 하지 간 아, 1개월 만에 우리 학생들과의 수업이었는데 1개월ぶりの生도との授業でしたが 정말 기다리던 만큼 너무 재밌었습니다.本当に楽しみだった分,とても楽しかったです. 네, 우리 학생들도 の皆さんに 저희한테 좋은글 남겨 주시느라 또 고생하셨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걸로 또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더도 많이 좋은 것을 남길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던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것을 남길 수있 저희가 진짜 돔 투어도 열심히 준비해서 갈 테니까 우리 캐럿 분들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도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으로여러습으로여러분 明日の授業もたくさん期待してくださってもいいですよ。ねえ、ずっとおるか。明日も来るから。今日授業が終わったからと言って寂しがらないで。じゃあ、今日分なす。授業が終わったから、早く寝なさい。セ生徒の皆さん、明日もまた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で会いましょう。以上、セブンティーンの長安でした。 ババイ,バーイさあジョーハン先生が掲示板の書き込みを日本語で紹介してくれました。<ー>素晴らしい